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시다시피 앞에 영상에서 뜯었잖아요? 뜯은 것 같아요. 소개를 해볼게요. 강한지. 이거 왜 그런데 그러기에 너무 공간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강한지 뜯었어요. 와, 생각보다 되게 푹신푹신해. 엄청 푹신푹신해요. 엄청 푹신푹신해. 이거 안 꽂아. 다음은 체리입니다. 내 책상이 장난인데 아까 어쨌든 이거를 제가 엄청 했어요. 체리는 약간 하자. 체리니 일단 되게 볼이 귀여워. 귀 봐봐, 귀가 대박이에요. 귀가 진짜 대박 커다랗고 완전 하얗고 푹신푹신해. 귀 계속 만지고 싶은 말랑이 같아. 간직하고 싶다. 전에 풍선 같은 거 짱이야. 완전 부들부들해. 뭐 너무 귀엽다. 이렇게 화면에 보이는 것보다 백 배는 더 귀여워 얘가. 사랑해 체린이. 우리 체린이 귀 봐봐. 이렇겠네요. 진짜 체린이 먼저 뜯으려고 한 게 맞는데 이랑이는 어쩌다 보니까 먼저 잡혀가지고 먼저 뜯게 된 고양이. 이랑이는 강물. 나 아까 체린이 이상하게 뜯은 거였어. 또 이랑이 <laughs> 지금 옆에 난도는데 이번 영상은 정신이 없는 영상인 것 같아요. 이랑이 너무 귀엽죠. 근데 어, 치즈 너무 귀엽다. 안녕하세요. 이 표 보고 싶어 한번. 나오리. 짱이야 나오리. 요거 인형 너무 좋아요. 다음은 안진이입니다. 순서 막무가내죠. 최 먼저 뜯고 나이 어, 못 들어보니 나이신이네요. 오늘 빼고는. 다음은 게리. 다시. 이렇게 여섯 명 미니부 친구들이 왔습니다. 정리를 해볼까요? 안진이 너무 쬐끄맣고 귀여워요. 다음은 게리. 음, 옛날 옛날에 미니부 마을인 여섯 마리의 미니니가 살았어요. 너무 좋아 미니니. 어떡해 너무 하찮고 귀여워. 체리야 어떻게 이렇게 귀여워? 진짜 체리를 너무 사랑해요. 제 픽은 체리하고 치즈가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치즈 되게 귀엽고 또 진이도 귀여워요. 아 몰라. 진짜 너무 예뻐. 이렇게 호자가 나 있네. 그냥 코마야 이 정도, 코마가 이 정도밖에 남아야지. 와 진짜. 자, 이거 왔습니다. 자, 이제 하나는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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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가보세요. 이는 강제 스포임이네요. 양면이랑 어, 그랬습니다. 짜잔, 일단 얘.
진짜 예쁘죠? 역시 하면 다음은 하파 아니면 하나이네. 와, 뭐야? 약간 이렇게 노래 진짜 이렇게 완벽하지? 아, 야, 진짜 예쁘다. 어, 얘, 얘 진짜 실물 갑이에요. 왜? 어, 이쪽인가? 애들이 다 너무 실물이 사진에 비해 진짜 예쁘고. 뜯어볼게요. 못 보기. 요거네. 아, 맞다. 너 왜 여기 왔지? 잠깐만요. 제가 이거 이주위가 아니었네. 이게 이주위가 아니었네요. 보는 사람이. 음, 근데 얘 얘는 이런 식으로. 안녕, 안녕. 오늘은 되게 되게 크게 나왔어요. 진짜 짱 귀여워요, 이 포카들은. 아우. 오늘의 수확. 안녕.